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어제는 비가 엄청 오더니만 오늘은 날씨가 활짝 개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또 나들이 가고 싶지만 오늘은 영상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저는 여러분들만 생각하면 행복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그 망각이 아니라 그 뭐지, 망상에 사로잡히지 않는 방법이 뭘까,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망상, 우리 망상 많이 하죠. <laughs> 바다 가면, 바다를 보면, 바다 속에 더 깊이 들어가 있으면 뭐 있을까? 또 바다 위에 높이 세워진 다리나 대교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 다리를 만든다 고생했을 거야, 뭐 그런 생각도 하지만 가끔은 한 번씩 망상 같은 생각도 해보기도 하지요. 인간의 그 능력이란 거대하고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을 사람은 가지고 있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우리가 이제 그 아파트 같은 거 짓는 곳을 이렇게 지나가거나 또 무슨 건물 같은 걸 짓는 쪽을 가면 사람들 다칠까봐 이제 안전대를 세워놓고 덮어놓고 이래 하는데, 뭐 시간 좀 지나서 보면 언제 다 지었는지 건물이 다 지어져 있고 마무리하는 작업을 볼 수 있지요. 그런 거 보면, 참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집도 잘 짓고 건물도 잘 짓고 다리도 잘 만들고, 기술이 대단히 뛰어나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어떤 망상에 사로잡히냐. 인간은 하면 안 되는 것이 없구나 하면서 이제 어떤 그 상상이라기보다는 사람은 정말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깊은 망상에 빠짐으로써 이제 자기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문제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모르고 빠질 수 있는 그런 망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서 좀 그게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망상에 사로잡혀서 또 뭐 순간적이라도 어떤 때라도 우리가 실패해서 넘어지지 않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망상. 어떻게 보면 인간은 그 망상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권태롭지 않게 살아가지 않나 싶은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왜 사람을 궁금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먼 산을 보다가 갑자기 그 산을, 먼 산을 그냥 즐기기보다는, 아, 저 내가 지금 당장 뛰어갈 수는 없지만, 아, 저 먼 산에 무엇이 있을까 좀, 아, 그래도 볼 수 있는 데까지는 좀 가까이 보면 어떨까 해서, 아, 이제 거기서 나온 것이 망원 렌즈라는 것이 있어서, 아, 망원 렌즈로 이렇게 보면은 먼 데 있는 것도 뭔가 조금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고, 아, 지금 엄청 기술이 발달되어서 우리가 정말 정말 먼 거리에서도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까지 다 볼 수 있는 그런 세상도 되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인간의 어떤 호기심이나 그런 어떤 망상에 대한 욕구는 채워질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두려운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망상이 좋은 점도 있고요. 망상이라는 것이 안 좋은 점도 있어요. 모든 것에는 장단점이 다 있지요. 예, 어둠이라고 다 나쁜 것은 아니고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고 또 장점이 있어야 단점도 있는 거고 단점이 있어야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아, 어제 비가 오락가락 하다가 이제 오늘 날씨가 활짝 개이니까 마음도 활짝 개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평소 때는 맨날 활짝 개여도 좋은 줄 모르다가 비가 오고 날씨가 궂고 햇빛이 안 보이고 오시시 뭔가 봄인데도 추운 느낌이 들 때, 그때 이제 그 이튿날 햇빛이 쬐고 날씨가 밝아지면 아, 역시 밝은 날은 좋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세상에 어떤 대비되는 어떤 그런 모든 것이 다 나쁘다고만 볼 수 없고요. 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그런 게 있죠. 그물망, 옷도 망사 옷 뭐 이런 것이 있고, 그래서 볼 듯 말 듯 안 볼 듯 말 듯, 그렇게 하는 거. 그러면 사람은 그런 볼 듯 말 듯 안 볼 듯 말 듯 하는 데서 사람은 뭘 느낍니까? 망상이라는 바다 속에서 여러 가지 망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이 하루하루 이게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도 이 망상과 함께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실제 내가 생각하는 그런 망상이 실제 알고 보면 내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었구나. 그거는 허망한 망상이었구나. 이렇게 실상이 아니고, 망상은 실상이 아니고, 이제 이루어질 수 없는 그지요. 이루어질 수 없는 거. 망상의 대부분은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망상에 사로잡히지 않게 한다는 주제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강조라기보다 염두에 둬야 될 것은 망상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망상에 우리가 사로잡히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망상도 재밌잖아요. 우리가 뭐 소설을 본다, 영화를 본다, 뭐 어떤 사건을 봐도 인간의 머릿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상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런 것을 하면서 꿈도 키워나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망상에 너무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거지. 망상이 무조건 나쁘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이게 망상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인간이 이룰 수 없는 것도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이루는 그런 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망상을 지나치게 하면 좋지 않은 것이 정신적으로 이제 환각이나 환상이나 뭐 이렇게 이상하게 이상한 것들이 이상한 소리도 들릴 수 있고 이상한 촉각, 이상한 시각, 그러니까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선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상이다 비정상이다 하는 것은 지나치게 많을 때 비정상적인 여러 가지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왜 그것이 좋지 않습니까? 왜 안 좋냐 하면 그것은 현실에 우리가 적응하는데 여러 가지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지나치게 남을 너무 의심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장애가 되고 너무 믿는 것도 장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너무 믿는 것과 너무 의심하는 것과 이런 모든 행동에 이제 적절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세상은 항상 그런 여러 가지의 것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위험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오늘은 동물이나 뭐 이런 하류 동물들은 망상이라는 것이 없어요. 뇌 자체가 그렇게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감각도 개나 뭐 동물들은 이 후각이 굉장히 발달돼서 서로 후각으로 대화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동물만큼 그렇게 후각이라는 감각도 엄청 영향을 주지만 이 후각으로 대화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발달된 뇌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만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대뇌피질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뇌가 발달됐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망상이라는 것도 하게 되고요. 그런 것이 너무 지나치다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불안한 망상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내가 막 너무 신데렐라처럼 행복해진다는 그런 망상. 또 그 다음에 누군가 나를 죽일 것 같은 불안함의 망상. 이 두 가지가 다 이제 정신적인 병이지요. 자, 그러면 뭡니까? 내가 너무 불안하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인간적으로 노력해도 여기서 탈출이 안 된다 할 때 사람이 마약을 하거나 알코올을 하거나 이렇게 좋지 않은 것을 함으로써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 중독이 되는 것입니다. 왜 남자들도 굉장히 불안할 때 막 담배를, 그 줄담배를 피운다 하지요. 막 피우고 또 피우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담배 해롭다 하지만 제가 길거리 가다 보면 여자나 남자나 뭐 나이를 불문하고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 아직도 많아요. 그 다음에 알게 모르게 홀짝홀짝 <laughs> 술도 이제 술로 뭔가를 달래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심리적인 특징 가운데는 뭔가 좀 망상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까 전에 두 가지 이야기했지요. 이제 불안한 망상이 있고 너무 행복해지려는 망상이 있다고 두 가지 이야기했지요. 근데 너무 행복해지려는 망상에 사로잡힌 사람은 이제 어떤 행동을 하느냐? 항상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소비를 한다든지 가소비를 해서 뭐 명품을 막 사날린다든지 또 안 사도 될 것을 자꾸 사갖고 집에다가 쌓아놓는다든지 또는 뭐 권력이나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을 지나치게 추구하면서 뭐 사회생활하고 인간관계 맺을 때도 너무 이렇게 감투서는 것도 좋아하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뭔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칭송을 받는 그런 착각에 빠집니다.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일종의 불안한 망상과 불안에 대한 망상과 또 자기가 뭐 자기는 이렇게 하면 엄청 행복해질 것이라는 그런 망상에 사로잡힐 때 그런 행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치게 내가 뭔가에 집착하고 있다면 그것이 나중에 망상으로 자기에게 하나의 마음의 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모든 것에 적절하게 절제한다는 것이 우리 삶의 귀중한 열매가 될 것 같습니다. 왜 어떤 사람 그러죠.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뭐 잘 안 되고 열매가 없고 몸은 아프고 왜 이럴까 하는 것도 하나의 자기 삶 속에 그 많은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삶의 생각들 속에 제거해야 될 망상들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특히 사업을 망상적으로 또는 너무 내가 부자 된다는 그런 너무 막 부자가 된다는 그런 망상에 사로잡히거나 부자가 되어야 될 것이라는 망상에 사로잡히거나 또는 이거 해서 또 안 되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한 어떤 망상에 사로잡히거나 이 두 가지 다가 작용하면은 인간은 실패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절제를 하게 되면 우리가 망상이라는 늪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들과 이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